최다니엘, 김옥빈, 정재영 정말 멋진 조합 아닙니까? 네. 무슨 화보 촬영 같은 느낌이죠. 세 분 다 워낙 모델로서 최고의 분들이라 정말 예쁘죠. 예. 지금 화이트와 체크가 혼합된 그윽하죠. 네. 이렇게 뒷짐을 지으면 어색할 수 있는데 워낙 고학력 역할을 많이 해서 그런지. 화이팅! 자, 시선 살짝 왼쪽.
미래요?
미래든 과거든 시간 이동입니다.
저는 제가 결혼하는 결혼식장에 가보고 싶어요.
그 옆에 누가 있었으면 좋겠나요?
<laughs>
자, 대답하셔야 돼요.
고마워.
김옥빈 씨 63초 남았어요. 지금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?
최다니엘이요.
최다니엘이요. 지금 막 던지네요.
야, 내가 구한다 그래.
자, <laughs> 예.
참나.
최다니엘.
그 순간 사실 이 질문에 저는 준비를 했었어요. 그러니까 미리 이런 질문을 할 거다라는 예상을 해서 시간 영화니까 뭐 가고 싶다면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?
대단하지 않아요? 예. 예.
이런 질문 할 거라 생각해서 준비를 했는데 저는 결혼 상대자를 봐서 만약에 보고 다시 돌아오면 제가 그 사람을 만나게 되면 내 남편이다 하고 그 사람을 보게 되면서 되게 행복하게 연애를 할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을 것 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근데 그 질문을 설명을 하기 전에 누가 있고 싶으냐 질문이 나와서 네, 그건 생각을 준비를 안 했거든요.
네. 누가 있었으면 좋겠냐?
근데 예,
그래서 바로 나온 대답이 최다니엘이래.
바로 즉흥적으로 마음속에서.
그 옆에서 갑자기 고마워 이러는 거예요.
자, 이제 두 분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.
진짜네요. 그러면 준비를 안 했는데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는
진짜인 거죠? 나온 거죠?
아니 왜 또
정재영의 지읒도 안 나왔잖아요.
크게 하나 오늘 터졌네요.
선배.
큰 거 하나 터졌네.